어제 우리 주님이 그 십자가의 고난을 걷기 전에 기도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내 뜻을 꺾는 것이 피 눈물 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런 기도가 없이는 내 뜻을, 내 생각을, 내 욕심을, 내 이기심을 꺾어내는 것, 그렇게 쉬운 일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자신의 방식을 꺾기 위하여 피눈물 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로 우리 주님은 승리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었습니다. 바로 기도가 끝나고 예수님을 파는 유다가 와서 예수님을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오늘 본문은 오십사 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따라갔다라는 건 제자로서 행해야 될 스승의 길을 걸어, 스승이 걸어간 그 길을 따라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제자이기에 베드로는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멀찍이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교육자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니까 멀찍이 따라갔다, 이 부분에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다시 어, 다른 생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멀찍이 따라가면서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수제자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옥에도 가고 죽음의 자리도 가겠다고 다짐했던 베드로가 이제 거리를 두고 있네. 그런데 실제로 그러면 다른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예수님이 붙잡히는 그 순간 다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 대제사장과의 관계가 있어서 이 집을, 대제사장의 집을 자유롭게 들어갑니다. 그 틈을 타서 베드로는 그냥 꼽사리 끼워서 들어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을 이 멀찍이에서 우리는 좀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베드로가 수제자로서의 자리를 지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멀찍이 주님을 따라가서 지금 불을 쬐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관자적으로 불을 쬐고 있습니다. 마가복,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그 끝이 어떻게 될까 싶어 베드로가 따라간 겁니다. 결말이 어떻게 날까? 그리고 베드로는 어떤 여인으로부터 질문을 받습니다. 당신도 그와 함께 있던 사람 아닙니까? 맞습니다. 제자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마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무리와 제자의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였습니다. 예수님이 자신과 함께하기 위해서 제자를 부르셨다라고 그 첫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부인합니다. 두 번째, 어떤 남자가 묻습니다. 너도 그 도당이다. 그 당이다. 나 당 아닙니다. 나 예수당 아닙니다. 한 시간쯤 지나서 어떤 한 사람이 또 묻습니다. 당신 갈릴리 방언을 쓰는 거 보니까 너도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 맞다. 그때 베드로는 나는 정말 아니다. 그렇게 부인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판정에서 자신의 죄를, 다른 사람의 죄를 입증하기 위해선 두세 사람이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베드로는 두세 사람에게, 세 사람에게 자신의 무죄를, 거짓 무죄를 지금 입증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완벽히 예수님을 부인했다라는 증거이죠. 철저하게, 완벽하게 주님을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입니다. 그 마지막이 떨어지기 직전에 닭이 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이 베드로를 향하십니다. 베드로와 예수님의 시선이 맞닿습니다. 베드로는 그 순간 마음이 무너집니다. 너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란 그 말씀이 생각나서 주체하지 못하는 그 고통과 아픔으로 그냥 뛰쳐나가서 통회하는 거죠.
오늘 우리 오십사 절에서부터 육십이 절 말씀 속에서 우리가 먼저 묵상해 보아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요, 베드로의 실패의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주님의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 성공자의 자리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먼저 묵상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요, 우리가 어제 말씀을 살펴본 것인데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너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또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그 말씀을 곱씹고 묵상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그렇습니까? 그러면 저에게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연약할 때, 제가 쓰러질 때, 내가 주님을 부인할 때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셔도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질 못한다는 겁니다. 베드로에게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내가 감옥에도 내가 죽음의 자리도 가겠습니다. 큰 소리 똥똥 쳤지만 예수님의 고난의 자리, 십자가에 잡혀가는 그 자리에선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멀찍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늘 조명하지 않으면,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지 않으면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주님을 십자가로 내모는, 그냥 입술로만 떵떵거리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역경이 오면 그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래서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기도를 놓치니까, 그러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밀어내는 자리로 지금 그렇게 거리를 두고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경건 생활을 늘 점검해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잘 따르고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영적 거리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떨어져서 어떻게 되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엔 이 영적 거리가 가까워야 됩니다. 영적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의 삶이 주님이 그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는 제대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영적 거리가 멀어지는 그 순간 그 거리 사이에는 두려움이, 걱정이, 염려이, 염려가 개입이 되어서 주님과 나와의 거리를, 거리를 자꾸 넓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거리를 좁히기 위해선 우리는 구경꾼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구경거리가 돼야 됩니다. 지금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불을 쬐면서 주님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보고 있는 구경꾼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구경꾼적으로 방관하고 있다면 복음 앞에서 전도하는 데서 방관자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보여진다면 우리는 영향력을 잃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과 우리와의 거리는 너무나 멀리 떨어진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경꾼이 아닙니다. 우리가 직접 나가서 연극하고 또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그러한 구경거리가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하나님이여 사도들에게 어떻게 해요? 세상 끄트머리에 있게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땅끝에서 복음을 증거하도록 사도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사도들은 구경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구경꾼이 아니라 구경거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영적 거리를 좁히려면 베드로처럼 불을 쬐며 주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되나 보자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적으로 그곳에 들어가서 주님과 아픔을 나누고 복음을 증거하는 구경거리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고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셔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이 거리를 좁히기 위해선 넘어져도 깨어져도 죽을 것 같아도, 그리고 또한 그 자리가 죽음의 자리라도 베드로가 고백했듯이 감옥에도 내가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것처럼 환난이 와도 어려움 속에도 고통 속에서도 그 모든 것들을 각오하셔야 됩니다.
그럴 때만이 그 거리를 좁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과 직면하고 대면해야 됩니다. 주님의 얼굴을 보았을 때 베드로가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매 촉각 촉각의 그 시간 속에서 주님을 대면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얼굴이 보이십니까? 주님의 얼굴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들이 보이십니까? 매 순간마다 주님의 얼굴이 보이신다면 우리의 영적 거리는 굉장히 가까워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속에서 주님의 그 십자가를 그리고 그 길을 제대로 걷기 위해선 바로 영적인 거리를 좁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영성을 늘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면서 주님의 얼굴이 나를 향하고 있고 그 긍휼과 그 은혜가 나를 집중하고 있다라는 그 의식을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순간 우리는 경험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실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넘쳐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육십삼 절부터 마지막 칠십일 절 말씀 속에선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주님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 첫 번째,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희롱과 조롱과 욕입니다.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곤 지금 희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는 주먹으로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때렸냐? 너 맞춰봐라. 예수님의 눈을 가리고 주먹으로 때리는 겁니다. 한마디로 둘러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 너 선지자라며, 너 능력이 많다며, 그럼 맞춰봐. 이렇게 조롱하는 겁니다. 그리고 침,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마태 마가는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그리고 또한 오늘 본문에서는 욕을 하고, 그런데도 주님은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을 겪으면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음이 갈기갈기 찢어지겠죠. 예수님은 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충분히 가려낼 수도 있고, 충분히 말씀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그들을 혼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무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의 길을 가기 위해서 묵묵히 있을 뿐입니다. 내가 힘이 있는데, 내가 능력이 있는데, 내가 괴롭힘을 당하는 이것을 통해서 내 힘을 갖고 그것을 억누를 수 있고, 그것을 진압할 수 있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묵묵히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한 주를 지나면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 그리고 또한 내가 수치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힘든 상황에 놓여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내가 힘이 있어도 그것을 발휘하지 않는, 그 능력을 발휘하지 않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역사 이래로 우리가 갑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도 세상 앞에서 세상을 섬겨줘야 됩니다. 그게 빛입니다. 제가 찬양 가운데 계속 마음에 와닿고 찔림이 되는 게 몇 번 소개드렸지만 가시밭의 백합화, 이것이 고난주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가시와 백합화가 같이 어울려 피어 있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가시가 백합화를 향해 막 찔러 옵니다. 그 속에서 백합화가 향기를 내는 겁니다. 아름다움이 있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도 우리의 힘을 발휘해서 그것을 억압하거나 누르지 않는 것, 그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능력이, 십자가의 그 능력됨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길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어떤 분이 얼마나 참을까요? 그렇게 주님이 그 부분에 얘기할 때 죽기까지 참아야 된다. 십자가에 달리는 그것까지 알지만 그것까지 참아야 된다.
이 말씀을 전하니까 어떤 분이 눈물을 쭉 흘리시는 성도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말씀을 전하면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참 어렵겠구나. 참 마음 아프겠구나. 참 힘든 상황이 있는가 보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을 당해도, 고난을 당해도, 수치와 모욕을 당해도 진짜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감당해야 될 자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좋은 자리, 일상적인 삶의 자리, 그 속에선 진정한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은 바로 어렵고 고통스럽고 환난과 역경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시밭에 백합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우리 삼양교회 교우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 속에서 비그리스도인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인 되고 싶은 그런 열망들이, 그런 사랑이, 그런 은혜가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 나는 자리, 우리의 가슴이 아픈 자리, 우리가 힘겨워하는 그 자리에, 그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영향력들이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육십육 절부터 칠십일 절 말씀 속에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은요, 이 공회의 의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너가 하나님 아들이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 이 이야기는 곧 자신이 죽어야 될 자리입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내가 죽음의 자리 속에 있어도 내 고백이, 나의 한마디가 나를 엄청 어려운 상황 속에 빠뜨릴 수 있어도 그 자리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은요, 수치와 모욕의 자리에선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물었을 땐 맞다라고 대답하십니다.
자신이 곤욕의 자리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 맞다라고 하는 것, 진리가 진리면 맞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경제적으로 어렵지만 직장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어려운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는 내 백성이고 내 아들이다. 교회 갔다 왔나 안 갔다 왔나 이걸 떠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고 누구에게도 선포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도 기도하기 힘든 이 시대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당당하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를 선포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자가의 그 길, 그 길은 고난인 걸 알면서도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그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가운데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승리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주님이 가신 그 길 가운데 초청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희롱과 조롱과 욕을 한다 할지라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임을 어떤 자리에서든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